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 오늘 충혁 형제님 어디 가셨어요? 물어보면 안 될 걸 물어봤군요. <laughs> 마가복음 1장 15절. 어렵지 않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자리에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laughs> 지난주에 또 이상하게 우리 청년들이 거의 또 못 와서 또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어쨌든 이런 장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격할 수밖에 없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 감사는 지난주에 다 했으니까 오늘은 이제 그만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복음의 핵심을 뭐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신약 구약을 다 합쳐가지고 성경을 꽉 짠다면요. 성경을 우리가 꽉 짜면 거기서 딱 그 엑기스 있잖아요. 그 우리가 옛날에, 지금은 물론 한약도 다 팩으로 나오지만 옛날엔 다 다리셔가지고 기억하시죠? 막 다리고 그거를 3배인가요? 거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젓가락 두 개를 넣어가지고 막 확 해가지고 짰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 엑기스가 그냥 뚝뚝뚝뚝 떨어지고 그랬다고요. 자, 신약 구약을 그렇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막 해가지고 꽉 짜면은 뚝 나오는 게 뭘까요? 뭐라고 우리가 한마디로 할 수 있을까요? 복음. 굉장히 좋은. 그냥 일단은 그 교회에서 좋은 말이야. 굉장히 좋은 말. 알고 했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laughs> 할아버지가 컨닝을 했군요. 교장 선생님이 컨닝을 시켜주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자, 일단은 교회에서 뭔가를 물어보면은 뭐라고 대답하면은 반은 맞습니다. 유진아, 뭘까? 교회에서는 질문하면은 일단 절반은 답이 <laughs> 예수님이에요. 자, 신약과 구약을 합쳐서 모든 성경의 주제가 뭐냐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일단은 예수님 그러면 맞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예수님이 오실 거라, 오실 그리스도. 신약은 뭘까요? 그러면 오신, 그러니까 구약을 얘기하면 예수님이 오실 거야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해볼까요? 예수님이 오실 거야.
이게 구약이에요. 그럼 신약은 뭘까요? 왔다 하지 말고 예수님이 왔다 오셨어요. 오셨어요. 근데 하나 더 있습니다. 또 뭘까요? 예수님이 또 오실 거야. 이거죠. 이게 요한계시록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거야. 구약, 신약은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또 오실 거야. 이게 이제 신약의 마무리가 되겠죠. 자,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핵심이기도 하지만 또한 다른 측면에서 볼 때 신약 구약을 통틀어서 하나님 나라, 이게 복음의 핵심이 됩니다. 성경의 주제를 요약해라 그러면 예수님 그래도 맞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 그래도 맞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얘기를. 그러면 요 두 개를 합쳐서 사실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이렇게 하면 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신약과 구약을 통틀어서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딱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딱 이렇게 얘기하면은 주제를 여러분이 잘 잡으신 거란 말이에요. 자, 어떻게 우리가 그걸 알 수 있냐면은요. 오늘 마가복음 방금 읽은 부분 있잖아요. 마가복음 1장 15절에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게 예수님이 처음에 딱 공생애 처음부터 이제 전도 사역을 시작하실 때 외치신 게 딱 요거였어요. 회개하라. 복음을 믿으라. 이유가 뭐가 있어요? 뭐가 왔으니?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을 처음에 선포하실 때 딱 주제는 하나님 나라라는 거였어요. 이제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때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뭔가가 나타났기 때문이었어요. 그 뭔가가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그 뭔가가 하나님 나라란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다음에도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중요하게 나오는 본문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주보에 있어요. 주보 보세요. 사도행전 1장 3절 한번 주보에 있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1장 3절이요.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그러니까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까지 며칠 사셨다고요? 40일 사셨어요. 부활하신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승천하실 때까지 40일을 사셨단 말이에요. 그럼 40일 동안 뭐 하셨겠어요? 40일 동안 하신 게 이거예요. 뭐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40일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실 때면 얼마나 지금 해주고 싶은 말이 많을 때입니까? 정말 중요한 얘기는 그때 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처음에 복음을 전하실 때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복음을 믿어라.
이게 중요한 거였는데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다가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하나님 나라가 이런 거다. 얘들아, 하나님 나라가 이런 거다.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될 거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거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복음의 핵심이 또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 사도행전 8장 12절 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자, 이 말씀은 빌립이라는 집사님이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을 전할 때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빌립이 이방인한테 처음 복음을 전할 때 딱 전한 게 두 가지였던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나라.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다 요거란 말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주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딱 빌립도 처음 이방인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딱 이걸 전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서 전도한 거예요. 그게 복음이 퍼져나가는 단계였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땠을까요? 사도행전 28장은 사도 바울 얘기입니다. 그 밑에 있는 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자, 또 바울이 여기 사도행전 28장은 지금 바울이 어디에 갇혔을 때입니까? 로마 감옥입니다. 로마 감옥에 마지막에 갇혔는데 이제 거기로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감옥은 그 처음 감옥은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찾아왔더니 바울이 이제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복음을 전하는 게 딱 두 가지였다는 거예요. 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두 번째 뭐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 또 두 개가 나오죠. 하나님의 나라, 주 예수 그리스도. 이게 복음의 핵심인 거예요. 자, 우리 학생들만, 우리 어린이들. 자, 두 개가 중심이라고 그랬어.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 그렇지. 다시 다 크게 하나님의 나라 시작.
하나님의 나라.
그렇지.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아, 뭐라고? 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이게 복음의 핵심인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그 밑에 하나님 나라의 개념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자, 옛날에는 하나님 나라라는 말을 거의 안 썼습니다. 교회에서도요, 하나님 나라라는 그 이야기들을 잘 안 한 경우가 많았어요. 아주 옛날에는 자, 예수 뭐였죠? 불신 지옥은 확실하잖아요. 예수 천당이에요. 예수 천당. 맨날 우리가 처음에 저 어릴 때만 해도 그랬어요. 예수, 요즘은 사실 이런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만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러면 천당은 뭡니까? 천당. 성경에 없어요. 천당이.
천당이 뭘까요? 그 당이 뭘까요? 그게 집 당자예요. 집 당자. 요 당자. 그래서 천국에 있는 집 이런 느낌이고, 이게 불교에도 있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번역을 하면서 그 당시에 있던 그 용어가 이렇게 섞인 거예요. 천당이라는 단어 자체는 성경에는 없고요. 그 당시에 뭐 불교나 무속에서 사용하던 단어까지 합쳐서 천당이라고 쓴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게 좀 불교 냄새가 많이 난다. 그래서 교회에서 바꿨습니다. 밑에 있는 게 그래서 천국이죠. 천국. 그래서 마태복음 같은 데서도 천국은 나옵니다. 천국은요. 그러면 천국은, 자, 가로치고 옆에 퀴즈였어요. 똑같은 말이 뭡니까? 천국을 우리나라 순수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뭡니까? 어? 하늘나라죠. 하늘나라. 하늘천 나라국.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천국이에요. 자, 그렇게 됐는데 이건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자, 하늘나라. 찬영아, 하늘나라는 어디에 있을까?
위에 하늘.
어떻게 생각해 너는?
천국.
하늘나라가 천국에 있으면 안 되지. 어디 또 누구? 넌 방금 말했잖아. 민우야, 하늘, 잘 들어봐. 하늘나라는 어디에 있을까? 위? 어디? 하늘? 아. 하늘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땅.
<laughs> 땅에 있으면 땅나라라고 그랬겠지. 자, 하늘나라라고 했을 때 문제가 이제 하늘에 있는 걸로 안다는 거예요. 아닌데. 하늘나라가, 아니라고 하기는 또 틀린 말은 아니지만, 하늘나라라고 우리가 딱 정해버리면요, 그 다음부터 우리는 하늘만 바라보게 됩니다. 특히 죽어서 가는 천국에만 신경을 쓰게 됩니다. 지옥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하늘나라를 자꾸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죽어서 가는 천국에 관심을 가지고 예수 믿고 지금 이 땅에서는 어떻게 됐던 일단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갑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성경에서 하늘나라라고 할 때 그 하늘은 사실 이 하늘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심지어는 뭐 우주에 가서 천국을 사진 찍어 왔다는 거 보신 적 있나요? 못 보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나눠주는 걸 보니까 천국이 카메라에 잡혔다고 뭐 어느 뭐 어디 뭐 몇 광년이 떨어진 별에 신전 같은 게 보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가지고 확대해서 드디어 천국이 밝혀졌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에이, 정말 <laughs> 왜들 이러죠? <laughs> 자, 그 성경에서 하늘이라는 단어는 방금 우리가 마가복음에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마태복음은 그거를 하늘나라로 바꿔놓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입에다 담는 걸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제가 지난번에 그 홈페이지에도 썼는데요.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을 하도 발음을 안 해서 잊어버릴 정도예요. 아예 잃어버렸어요. 지금도 그 발음이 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마가복음은 원래 하나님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나님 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마태는 그걸 옮기면서 아, 어떻게 그래도 우리 유대인들이 하나님이라고 쓸 수 있어. 그래서 하늘로 살짝 바꿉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라고 하면은 원래 의미는 그냥 하늘에 있는 나라의 개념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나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하고 찬송가도 뭐 내 마음속에 주에서 모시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해야 사실은 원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교회는, 함께걷는교회는 하늘나라라는 단어는 되도록 안 씁니다. 안 쓰세요. <laughs> 안 쓸 겁니다. 제가 알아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됐는데 이번에는 자, 하늘을 하나님으로 바꿨죠. 근데 나라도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나라. 왜요? 그때랑 지금이랑 나라가 달라서 그래요. 지금 나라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러니까 뭐가 오고 대통령 이전에 우리는 원래 뭐가 있었습니까? 원래는 뭐가 있었나요? 왕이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나라라고 하면은 우리 머릿속에는 왕이 안 떠오릅니다. 그죠? 여러분은 왕이 생각이 안 나죠? 대통령이 생각이 나죠? 근데 대통령은 우리가 마음대로 뽑을 수도 있고 중간에 탄핵까지도 할 수 있고 우리에게 대통령에 대한 권한이 제법 많습니다. 왕은 그렇지가 않죠. 왕은 세습되고 왕의 권위는 지금 대통령하고는 완전, 지금은 뭐 국민을 섬기는 이런 느낌이지만 이전에 왕의 개념은 그런 개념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원래 나라라고 했을 때 또 담지 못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 용어도 정확하지가 않게 돼요. 하나님 나라가. 그러면 뭐라고 바꾸면 더 좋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뭐라고 바꾸면 왕 느낌까지 날까요? 왕국입니다. 왕국. 그래서 가장 좋은 용어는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그래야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그렇게 안 씁니까? 왕국하면 또 뭐가 생각나시나요? 왕국회관, 여호와의 증인. 아, 좋은 건도 <laughs> 먼저 또 갖다 써가지고. 하나님의 왕국, 이게 좋은 말인데, 아니 여호와의 증인이 왕국회관이라는 말을 쓰는 바람에 우리가 그걸 갖다 쓸 수가 없어요. 그 새하늘과 새 땅이 한문으로 하면 신천신지거든요. 아, 또 신천지가 나와서 또 자기네가 신천지라고 하니까 그것도 못 쓰겠고. 아, 구원 그 정말 좋은 거 구원 받으셨어요? 물어보고 싶은데 구원파가 있어서 또 못하겠고. <laughs> 하여간에 좋은 건 이단들이 다 갖다 쓴다니까요. 우리가 쓰기 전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이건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나라가 아니고 왕국이라고 주장하게 되면 또 뭐가 바뀌는지 아십니까? 자, 퀴즈를 하나 내죠. 옛날에 이거 제가 설교할 때 한번 다사랑교회에서 한번 낸 적이 있는 퀴즈예요. 자, 우리 지금 임신한 자매가 없죠? 아, 은경자매가 출산을 해서 아깝다. 그러면 은경자매가 아직 민혜를 낳지 않았다고 가정을 합시다. 은경자매가 임신을 했는데 어느 날 막달이 됐는데 미국 대사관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해산을 해버렸네요. 그러면 민혜는 한국 사람일까요? 미국 사람일까요?
더구나
미국 대사관에서 아이를 출산하면 한국 사람일까요? 미국 사람일까요?
한국 사람.
미국 사람입니다. 영주권이, 시민권이 주어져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괜히 막 미국 어렵게 가실 생각이 없고 담만 넘어가면 돼요. <laughs> 미국 시민권. 왜요? 아니, 땅은 분명히 한국에 있는 땅인데 왜 거기서 태어나면 미국 시민이 됩니까? 그게 그 미국이 다스린다라고 인정하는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의 개념이 땅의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 주권이 어디에 임하느냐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할 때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땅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하늘나라고 할 때 문제가 뭐냐? 죽어서 가는 천국을 생각하니까 이 땅은 다 자연스럽게 마귀 땅이 돼버리고, 이거는 내가 그냥 이 천국은, 이 세상은 내가 살 집이 아니니까 그냥 나는 죽어서 가는 천국만 바라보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온다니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면은 그럼 우리가 다 죽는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한 얘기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가까이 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가까이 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왕국 밑에 화살표에는 들어가는 단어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주기도문 외워볼까요? 주기도문 외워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다며 나라이 임하시오며. 천천히 하니까 못 외우겠네요. 이게 원래 나라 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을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시옵소서라는 기도예요. 주기도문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는 개념은 땅이 어디 있느냐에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다스리고 있느냐가 하나님 나라의 핵심입니다. 다시 해서 지금 만약에 우리가 이곳에 있어도 이곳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아멘.
내가 집에 있어도 그곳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곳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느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이룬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기도는 뭐냐? 하늘에서, 영적인 곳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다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내 안에 하나님이 다스리시지 못하고 있다면, 내 안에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면 아직 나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무리 낙심 가운데 있어도, 내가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 그것을 다스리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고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면 이미 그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는 생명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증거는 희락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증거는 평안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해 있는 그 자리에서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평안을 뺏어갈 자가 없는 거예요. 아무도 알 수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이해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찰 때 이곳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하였노라. 이곳을 하나님의 나라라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어디에서 살고 계십니까? 제가 정도전에 대해서 쓴 거 혹시 보셨나요? 정도전이 그 얘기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정도전한테 그 글을 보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물어보죠. 이성계가 고려 사람들을 고려를 위해서 애를 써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 정도전이 딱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소생은 몇 해 전부터 고려 백성이 아닙니다. 고려는 아직 있는데요. 소생은 몇 해 전부터 새 나라의 첫 번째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대사를 딱 듣는데 갑자기 눈물이 푹 쏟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멋지게 지금 이 땅에 살면서도 저는 몇 년 전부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도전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아니었지만 정도전은 몸은 고려에 있었지만 이미 새로운 나라를 꿈꾸고 계속 그 대업을 위해서 얘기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정도전은 자기는 대업을 위해서 사는 자기는 이미 새로운 나라의 첫 번째 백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살고 계세요? 맞죠? 근데 그게 답니까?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게 다가 아니라 이 땅에서 내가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가?
그게 어느 나라의 백성인가가 결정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어서 천국 간다고 생각하고 이 땅에서는 자기가 주인이 되는 삶을 삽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을 꿈꾸지 않습니다. 내가 작은 관에 순종하지 않고 내 이기심, 내 모든 정욕들, 세상 것들, 그것들을 가지고 죽어서 천국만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의 불의에 대해서 억압받는 것들에 대해서 눈을 감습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이 우리가 살아가는 땅입니다. 이제 우리는 두 가지 신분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있는 이곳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내 마음도 하나님이 다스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 사람들이 걸어갈 때 생명이 살아납니다. 그 사람들이 걸어가면요, 평화가 임합니다. 분열이 치유됩니다. 상처가 치유되고 영혼들이 막 회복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 사람들을 만나면 어떨 때는 내가 도전이 되고 막 회개가 일어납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면 낙심하던 곳에 용기가 새로 일어납니다. 절망하던 곳에 희망이 새로 일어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걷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죽어서 천국 갈 거라고 당당하게 말하면서 정작 이 땅에서는 전혀 하나님과 관계없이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고 할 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병이 나았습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났습니다. 죄인이라고 저 밖으로 떨어져 있던 자들이 용기를 얻었습니다. 다 죄인이라고 더럽다고 격리시켰던 문둥병자를 만져주셨습니다. 그 심령까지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다니시는 하나님의 나라였듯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 또한 걸어다니는 하나님 나라가 되어 이곳에 우리가 임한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내가 주인이 아니라 세상에 다른 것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라고 날마다 날마다 선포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하고 그 다스림을 나눠주는 삶이 되시기를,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앞에 에어컨 잠깐 꺼주세요. 꺼주세요. 자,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반주 좀 해주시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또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주님, 제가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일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인정하지 못하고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다스림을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이 땅을 통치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이 땅에 슬픔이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 임해 주십시오. 내가 그 하나님 나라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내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땅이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의 그 다스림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내어놓기 어려운 것들이 다시 한번 일어서고 하나님 나라의 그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그 곳곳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다스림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인하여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 평화가 일어나고 하나님 분열이 치유되고 상처받은 자들이 용기를 얻는 귀한 일들이 날마다 삶 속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다스리고 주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왕국을 꿈꿉니다. 하나님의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죽어있는 자에게 생명이 전해지고 넘어져 있는 자가 일어나고 낙심한 자들이 용기를 얻고 분열되어 있는 곳에 일치가 일어나고 전쟁 가운데 평화가 일어나는 놀라운 그 하나님 나라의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그 걸어다니는 하나님 나라가 되어 우리가 걸어가는 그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넓어지는 놀라운 것들을 맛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